불리는 건설업계 관행 때문인데 왜 회사가 당사자 몰래 주지도 않은 월급을 준 척하는 건지 그 내막을 유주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원주의 한 건설 현장에서 일했던 일용직 노동자 김모 씨는 최근 실업급여를 신청하려다 이상한 월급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일한 적 없는 건설사 십여 곳에 고용보험이 가입돼 있고 받은 적 없는 급여 천여만 원이 지급된 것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뭐 들어보지도 않았던 그런 현장에서 일당이 하루에 사십오만 원, 뭐 삼십칠만 원. 제가 하루 일당을 십육만 원 받거든요. 과도하게 두 배, 삼 일치 이런 일당이.
건설사 일용직 유모 씨도 서류상으론 대기업 못지않은 연봉을 받아간 걸로 나와 있었습니다.
이게 일, 일 년치 올라온 게 오천 몇백만 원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한 달에 오백 이상 수입을 받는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 인력사무소가 이들이 맡긴 신분증으로 당사자 몰래 엉뚱한 건설사 고용보험에 가입해 서류상에만 있는 노동자에게 이른바 유령 월급이 지급된 겁니다. 인력사무소는 건설사가 해달란 대로 한 거라며 떠넘기고 건설사는 관행이라고 둘러댑니다.
저희는 먼저 요청한 적은 없습니다. 용역업체 건설 현장에 관행이 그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하는 줄 알고.
건설사들이 유령 월급을 주는 이유는 인부들에게 돈을 지급한 것처럼 꾸며 공사비를 부풀리기 위해서입니다. 또 실제 근무한 날짜를 조작해 건설사가 부담해야 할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료를 피하고 내국인을 고용한 것처럼 꾸며서 미등록 외국인 불법 고용을 숨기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팔십억 공사라면 팔십억을 다 채워야 되는 거죠. 네. 일단 근데 여기는 싼 인력으로 쓰고 막 값싸게 공사해놓고도 남기려고 그걸 다 받아내야 되기 때문에 자료들을 엄청 꾸며요.
업계 사람은 다 아는 공공연한 비밀을 노동당국이 몰랐을 리 없습니다. 기존의 소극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적극적인 개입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엠비씨 뉴스 유주성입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벌이고 있는 트럼프의 관세 전쟁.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에 반발하는 건 다른 나라들뿐만이 아닙니다. 경제 규모로 웬만한 국가를 제치고 세계 사 위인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소송까지 제기했는데요. 한국 언론으로는 처음으로 엠비씨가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만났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트럼프가 한국 같은 동맹의 약점을 이용하고 있다며 끝까지 맞서 싸우겠다고 했습니다. 새크라멘토에서 박윤수 특파원의 단독 보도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 주청사에서 개빈 뉴섬 주지사를 만났습니다. 짙은색 정장 차림으로 엠비씨 카메라 앞에 앉아 그는 거침없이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했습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간파하고 이용하는 데 능숙한 사람이라며 한국 같은 동맹에도 예외가 없다고 했습니다.
He is taking advantage of that imbalance. And, uh, and look, if, if he has um, a particular expertise, it's trying to find the vulnerability.
하지만 이번에는 트럼프가 자신의 발등을 찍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관세로 인한 피해가 이미 미국에서 시작됐다는 겁니다.
L A and Long Beach, as I said, forty percent of all the U S goods movements go through our ports. thirty-five percent, not three point five, thirty-five percent reduction in cargo activity.
국내 총생산 기준으로 일본을 제치고 미국과 중국, 독일에 이어 세계 사 위에 오른 캘리포니아주가 미국 내 쉰 개 주 중 가장 먼저 트럼프 관세 무효 소송을 제기한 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또 현재로선 주정부 차원에서 독자적인 무역협정 체결은 불가능하지만 개별 국가와 직접 교역하는 방안이 가능한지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Uh, I'm the first governor to visit China now in over four years. I think it's incredibly important to build on our subnational efforts.
그러면서 뉴섬 주지사는 한국과 중국 등 아시아 국가들과의 무역에 캘리포니아는 열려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Some people see the world from a scarcity frame, zero sum. I don't. Matters in personal relationships, professional business relationships. Partnership matters as it relates to the world we're trying to build together. Your success is our success. It's not a zero-sum game.
특히 미국이 트럼프 취임 이후 신뢰가 무너지고 예측할 수 없는 나라로 전락했지만 결국 제자리로 돌아올 거라고 장담했습니다.
We are incredibly resilient. Don't count California. It's certainly out. Do not count the United States out.
최근 한국 정치 상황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뉴섬은 미국에서도 반트럼프 정서가 바닥부터 끓어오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내년에 중간 선거가 있고 삼 년 뒤엔 대선이라며 트럼프 행정부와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캘리포니아 주지사로 임기를 시작한 뒤 재선에 성공한 뉴섬은 미국 민주당의 유력한 대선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Vibrancy she's associated with, the optimism You have quarantines. You have quarantines.
새크라멘토에서 엠비씨 뉴스 박인수입니다.